오, 미스터리 맵이다. 오호. 음, 뭐가 같은 거지? 뭐가 같길래 그런 거지? 아, 이거, 이거 때린 쪽에서 물살이 일어나네. 물, 물살이 때린 쪽 그게 됩니다. 이러면 이 적들 못 넘어오는 거야, 이거. 아싸, 잡았다. 내가 잡은 게 아니네. 어, 아, 이거 우리도 못 넘어가네? 이거 우리도 못 넘어가는구나. 애들 넘어올 때를 기다리자. 핫! 아! 뺏겼어. 이거 폭탄도 사라지나? 아, 폭탄 바로 터지네. 와! 날라가라! 날라가라! 오케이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간장통 발사! 저기 숨어 있었구나. 얘 간장통 발사! 아하, 간장통! 아, 뭐야, 안, 안 닿네? 간장통! 없나 봅니다. 빵! 빠바방! 안 돼, 안 돼, 피가! 오케이. 여기 있었구나. 잡아주고. 없네. 아, 좋아, 잡았다. 하나 던져주고, 근처에 없네요. 그럼 이쪽에 있겠지? 이쪽에 하나 던져주고, 없네요. 그럼 여기에 있겠지? 여기 하나 던져줍니다. 없네요. 그럼 저 위에 있네요. 발사! 자식 없애다니 또 발사! 다시 한 번 더! 막타 쳐주고, 좋았습니다. 여기 있으면 절대 안 맞아요. 저기, 그리고 저기, 저기, 저기 먹어주는 게 중요해. 그럼 여기는 도저, 절대로 적들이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. 여기랑 여기 두 개만 관리해주면은 여기 절대 못 올라와요, 적들. 자, 그걸 분석해보니까 그렇습니다. 그리고 폭탄 가지고 저기도 먹을 수 있으면 먹어주는 게 좋은데 저기까지 안 닿네요. 아, 저기 먹혀버렸네.
잠깐만 더 칠해. 네 명 전부 다! 결국에는 스플래툰은 중앙에서 누가 더 밀었냐 이런 싸움이다 보니까 잘 떨어지면은 떨어진 김에 적들 잡으러 갑. 으아. 가만히 있자. 여기서 이기려면 일단 잉크부터 이거 poison, 아니 poison이래. 이거 채우고 얘 이런 애들 잡으러 잡아줘야지. 한 명, 한 명이, 아, 그냥 여기 왼쪽엔 두 명 노릴걸. 망치 나이스! 안녕? 나 노렸어 설마? 나 빠, 쭉 빠져야겠다. 폭탄 하나 던져주고. 아, 못 던졌네. 하나 던져주고. <laughs> 아싸. 뭐야 저거. 세 명에게 발사하고. 이 근처에 적이 한 명 있었는데 한 명 잡았고요. 여기 넘어온 이 엔잽을 잡아줍니다. 폭탄 하나 던져주고. 이 친구는 죽습니다. 저 위에 한 명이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이 친구도 잡아주고. 폭탄 바로 터져요. 이걸 이용해서 한번 적을 잡아보려고 했는데 안 오면 뭐 그냥 어, 우리 거는 안, 바로 안 터지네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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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에라이. 오, 세 명 아싸. 어, 떨어질 뻔했어. 아, 잉크가 없어! 잡아주고 잡아주고. 그렇지. 아, 아, 여기 있으면 못 때리지롱. 여기 있으면 못 때리지롱. 때릴 수 있으면 때려봐. <laughs> 여기, 여기 두 개 해놓으면은 이거 완전 봉쇄인데 거의? 여기 못 지나가잖아. 어. 다시 폭탄에 죽을 것 같으니까 바로 슈퍼점프 쓰는 거, 슈퍼착지 쓰는 거 봐라. 잡아주고. 나이스. 나이스 할 거면 좀, 어? 기어 좀 맞춰라. 잡아주고. 남은 애 한 명 저기 있구나. 쟤 잉크, 아, 쟤 뭐더라? 쟤 버블 런처였나?
으... 안, 아, 포키가 안 빠져요. 님들, 포키가 안 빠집니다. 어, 빠졌다. 이게 지금 포키 다 뭉쳐있어요, 지금. 이거 한 손으로, 한, 한쪽으로 들고 있거든요, 지금. 하나 들고 있는데 지금, 어, 막 벌어지는 거 보이죠? 이게 지금 포키가 다 녹아서 다 붙어있어. 포키가 다 뭉쳐있어. 녹, 녹아가지고 이거 다 먹, 한 번에 다 먹어야지. 아, 포키 막 못 먹으면 이거 매우면 포키 다 붙는데. 아, 잠깐만요. 아, 말을 못하겠어. 저 지금 포키 물고 있습니다. 이 자식들. 아우, 포키가 하나짜리가 아니라 뭉텅이로 먹어가지고 더 오래 걸려 먹는데. 음, 뭐야. 됐어. 이거 여기 먹고 위로 올라, 올라가면 됩니다. 오케이, 예, 오케이. 제가 예, 제가 그리던 장면을 잡았습니다, 드디어. 좋았어. 이거는 이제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입니다. <laughs> 제가 그리던 장면을 드디어 뽑았습니다. 일 인공! 안녕? 미안한데 거기에 있으면은 물살이 계속 튄단다, 그 위로. 지금이다! 아싸, 또 잡았다! 아, 이 자식 위에서 저거 날리고 있었군. 아! 이건 뭔가 진짜 가치나와바리 같은 느낌입니다. 오케이. 두 명 킬. 역시 스페셜은 제트팩이야.
어딜 보시는 거죠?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. 뭐야, 이제 죽었네? 아, 점프로 피하기. 집으로 튀어! 야! 저는 제가 편집하긴 하는데 편집 잘하다, 잘한다고 생각은 안 해요. 왜냐면은 그냥 대충 컷, 컷 편집이 따라서 저는 편집 잘한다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근데 편집을 재밌게, 아니 그러니까 뭔가 좀 화려하게 하려면 화려하게 할 수 있는데 기술은 아는데 제 영상 편집하는 게 너무 귀찮, 뭐야, 여기 사람 있네? 너무 귀찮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, 제 편집, 제 영상 편집 대충대충 해요. 우와! 이 자식 점프하지 않았으면 내가 이겼을, 날 죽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. 저기 있는 저 매뉴얼 잡, 잡아보도록 할게요. 뿅! 도망치지 마. 나랑 놀자. <laughs> 날 마지막에 잡으려고 내 쪽으로 온 것 같은데 안 돼. 빠밤 빠밤 영. 아무튼 저희는 이제 max 찍고 퀸찍다를 하게 되었습니다. 막판 진 게 좀 아쉬운데 아무튼 네, 이번 패스매치는 네, 마지막에 소라 받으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냐옹.